와, 언니 신혼집 잘해놓고 산다.
아휴, 결혼 삼 년 차인데 내가 무슨 신혼이야. 네가 신혼이지. 요새 행복해?
아, 모르겠어, 언니.
왜, 남편이랑 안 좋아?
사실 어제 싸웠거든.
왜 싸웠는데?
아, 나는 남편한테 아침 든든하게 먹고 힘내라고 찌개며 반찬이면 이렇게 잘해주는데 남편은 꼴랑 계란 후라이 하나 해놓은 거야.
야, 그거 남자 딴에서 되게 노력한 거야.
엥? 이게?
남자는 칭찬만 잘해줘도 돼.
어, 여보 일어났어?
응.
아니, 시리얼 해놨으니까 먹고 출근해.
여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내 거 시리얼 준비해준 거야?
아니야, 내 거 하면서 그냥 했어.
음, 여보, 내가 먹어본 시리얼 중에 제일 맛있다.
아, 시리얼이 뭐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아니야, 이거 시리얼이랑 우유랑 비율 얼마나 중요한데. 자기야, 고마워.
그런가? 자기야, 시리얼 먹고 가! 오늘은 어떤 걸로 먹을래?
<laughs> 여보, 이게 무슨 일이야?
뭘 좋아할지 몰라서 전부 준비해봤어. 첫 번째로 우리 자기 요즘 기운 많이 부족하잖아. 먹고 호랑이 기운 불끈 솟아나라고 콘프로스트 한번 준비해봤고, 어제 먹어서 질릴 수가 있으니까 조금 다른 텍스처감 줄 수 있는 첵스초코 한번 준비해봤어. 근데 너무 또 초코초코 할 수가 있으니까 중간에 마시멜로를 섞어주면서 그 쫀득한 식감 줄 수 있는 오레오 오즈 한번 준비해봤고, 마지막으로 우리 와이프 항상 다이어트 하잖아. 칼로리는 낮추고 통곡물을 이용해서 포만감은 높여주는 그래놀라까지 한번 준비해봤어.
나 요즘 자기 덕분에 맨날 아침밥이 기다려진다.
그래? 그냥 마트에서 파는 거 뭐 사온 건데 뭐.
자기야, 고마워.
먹어 먹어. 자기야 일어났어? 밥 먹고 가.
자기야, 이거 김치찌개 자기가 끓인 거야?
그냥 한번 해봤는데 간 봐볼래?
음, 자기야, 너무 맛있다. 우리 자기는 어떻게 이렇게 요리도 잘해? 자기야, 아침부터 고생했어. 고마워.
아 그래? 맛있어? 앉아있어. 어, 자기 일어났어? 오늘은 잡채야.
와, 남편이 잡채를 해줘? 그것도 아침에?
남자는 칭찬 한마디로 움직이는 거야.
아,
근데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아사모사하게 해야 돼. 잘못하면 삼시세끼 다 잡채 나온다.
아, 아 근데 우리 남편은 너무 애기 같아. 철이 없어.
여보, 이거 어때? 나 산타 할아버지 같지?
자기야, 면도크림 묻히고 나면 어떡해. 떨어져서 바닥 더러워지면 자기가 닦을 거야?
어우, 너는 네 남편 마음속에 소년을 죽인 거야. 아, 남자 그렇게 하면 안 돼. 나였으면.
여보 이거 봐봐. 나 완전 산타 할아버지 같지?
산타 할아버지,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은 다이슨 에어랩으로 부탁드려요.
허허허허허. 아니 어린아이에게 다이슨 에어랩이 왜 필요하지?
전 어린아이가 아니니까요.
허허허. 그럼 다른 선물을 줘야겠구나.
할아버지, 할아버지인데 왜 이렇게 탄탄하세요? 남자는 나이 팔십을 먹어도 소년이야. 소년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마.
아, 아 근데 소년치고 밤에 술 너무 자주 마셔.
하고 나왔어.
요즘 술 왜 이렇게 자주 마셔? 결혼한 남자가 그래도 돼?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아, 진짜 요즘 왜 그래?
아, 너야말로 진짜 왜 그러냐?
왜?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아니, 그럼 어떻게 말해야 되는데?
여보 나왔어.
송윤섭,
여보 미안해.
너 무슨 일 있지? 요즘 왜 자꾸 술 마셔? 나한테 털어놔봐.
아닌데, 별일 없는데?
아닌데? 별일 있는 것 같은데? 잘생긴 얼굴에 수심이 조금 깊어졌는데?
아니야, 진짜 별일 없어. 왜 그래?
빨리 말해봐. 말 안 할 거야?
아니, 사실 엄마가 지금 많이 아파가지고 수술을 해야 된대. 근데 들어보니까 병원비가 만만치 않더라고. 우리가 갖고 있는 빚도 있고 엄마 수술비까지 내면은 그게 좀 무리니까 속상해서 술을 한 잔 했지.
혼자 많이 힘들었겠네. 근데 난 좀 서운하다. 우리 부부인데 내가 의지가 하나도 안 된다. 힘든 거 있으면 말해주지. 난 항상 자기 편인데.
아니, 미안해. 근데 우리 집 일이기도 하고.
자기네 집 일이면 우리 일이기도 하지. 아유, 나도 솔직히 말하면은 우리 결혼 오 주년에 같이 유럽 가고 싶어서 자기 몰래 적금 들어놓은 거 있거든. 그걸로 어머님 병원비 하자.
어? 아, 어, 어떻게 그래. 그 자기도 힘들게 모았을 텐데.
아, 유럽이 대수야. 가족이 먼저지. 그리고 유럽은 결혼 십 주년에 가는 게 좀 더 의미 있는 것 같아. 대신 이제 같이 모아줘야 된다. 왜 울어?
여보.
괜찮아.